이 탈북자의 아들이 응, 그 유튜브로 많이 하더라.
응. 야, 그것도 나도 봤어.
그걸 봤니?
그래서 누군가 내보고 이러지 않소.
응.
야, 유미 씨는 말을 재밌게 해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해보세요.
응.
그러더라고요.
내 생각에도 니 함 대박이다. 그 니는 니 거 가자면 이름이 있어야 된다.
그렇지.
니 뭐이라 하게.
야, 나는, 나는 뭐라고 할까?
야,
나는 아무래도 사과티비라든 내 북청에서 왔지.
야, 야, 생각났다, 야.
그래서, 음, 예,
여기는 사람들끼리 앉아서 말하는 거 보고 인테리라 하더라.
음, 인테리어.
인터뷰라는가?
인터뷰라지. 야, 내 인테리어에서 내가 지금 헷갈렸잖아.
<laughs>
나도 지금 아 인테리어였나? 내 좀 있어 보이려고. 있어 보이고 싶단 말이야, 나도. 야, 나 진짜.
야, 잘못했다. 그러니까 나왔다.
어.
한유미 방울
인터뷰?
인터뷰.
그렇지.
그래, 또 인테리라 할 뻔했다, 야.
한유, 한유미 방울.